제37강 성경적 삶과 죽음의 비밀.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선교사를 돕는 선교사 바나바 문입니다. 오늘은 성경적 삶과 죽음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그 37번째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성경적 삶과 죽음의 비밀을 정확히 깨닫고 이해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한 인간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영적 죽음의 상태이며 육체도 늙고 병들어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창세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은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는 거대한 비밀 계획을 수립하셨습니다. 그 계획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천국과 지옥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둘째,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의 비밀을 세웠습니다. 셋째, 그 비밀을 십자가의 도에 숨겨두었습니다. 이 세 가지 비밀 계획을 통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인간들과 다시 하나가 되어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인간은 단순히 육체적으로만 탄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생명의 탄생이 네 번 일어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 아담 안에서 태어난 육체의 탄생입니다. 둘째, 물과 성령으로 속사람이 거듭나는 중생입니다. 셋째, 믿음의 연단을 통하여 혼이 구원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는 신생입니다. 넷째, 재림 때 몸이 신비한 부활체로 새롭게 창조되는 재생입니다. 탄생은 아담 안에서 우리 영은 죽어있고 혼과 육체만 살아서 태어난 것을 말합니다. 중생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속사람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신생은 나의 겉사람이 매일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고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바로 신생을 의미합니다.
재생은 재림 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몸도 신비한 부활체로 새롭게 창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림과 함께 새롭게 창조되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영혼 육이 완전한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죽어야 산다는 것이 만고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먼저 죽음을 이해해야 다시 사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최초로 주신 율법이 창세기 2장 17절의 선악과 율법입니다. 죄 삯은 사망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는 말씀이 모두 이 창세기 2장 17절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죽음이라고 할 때 육체적 죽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적 죽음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영과 분리되는 영적 죽음이 있습니다. 둘째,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혼이 최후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데 이것이 영혼, 육이 영원히 사망하는 둘째 사망인 것입니다. 셋째, 영혼이 육체와 분리되는 육체적 죽음이 있습니다. 성경 속에서 죽음의 정확한 의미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징계를 내리셨는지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의 의미를 보다 더 자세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하여 세 가지로 징계하셨습니다. 첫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취한 조치는 창세기 3장 23절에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신 일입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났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영적 죽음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22절에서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나무 길을 지키고 따먹지 못하도록 한 것은 구원받지 못한 상태로 죄인들의 고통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을 막기 위한 사랑의 배려였던 것입니다.
혼이 구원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과 분리되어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데, 이것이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영혼육의 영원한 죽음인 둘째 사망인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불러놓고 창세기 3장 19절에서 각자에게 적절한 징계를 내리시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들의 영혼과 육체가 완전히 분리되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것을 육체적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인간들에게 다시 한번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 죽어버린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고 구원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죽어야 산다는 의미는 만고의 진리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들이 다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밀을 십자가의 도에 숨겨 놓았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나의 겉사람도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안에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죽었다는 의미는 나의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작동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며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며 나는 죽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상태를 우리는 구원받았다, 영생을 얻었다, 하나님 나라를 이뤘다고 하며 이런 상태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실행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겉사람의 죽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내가 죽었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기를 부인한다는 의미는 그 사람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다는 의미이며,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는 자기를 부인하여 새롭게 변화된 자기의 육체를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죽어야 산다는 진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죽어야 산다는 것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부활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도 부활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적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 담대해져야 하며 잠잠히 천국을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죽은 후에 천국에 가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현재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죽어서도 낙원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며 재림 때 새롭게 창조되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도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37번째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